안녕하세요. 천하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그리고 중개를 많이 해드렸던 도고 온천역 근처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촌집 매매를 하는 건데 촌집 건물은 그냥 토지를 매입하면서 이제 건물까지 그대로 넘겨주신다고 하시니까요. 건물 금액 쳐 있지 않고 토지만 전후로 두 필지가 되어 있고 총 878평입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평당 금액은 43만원씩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수지가 바로 보이기 때문에 네, 그런 메리트 있는 점들이 있고요. 네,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요 집이면서 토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요 한적한 마을에 지금 아버님이 이제 혼자 계시는데 여기는 지금 아로니아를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요런 심어져 있는 것까지 모두 포함해서 네, 넘기는 조건입니다. 우선 여기 도로로 진입을 하면 이렇게 지금 초록 색깔로 울타리를 정확하게 경계로 네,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네, 그래서 측량까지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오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네, 두 필지고 이쪽에서부터 쭉 뒤로 가셔서 저 뒤에까지 이렇게 크게 되어 있는 네, 땅입니다. 네, 1차선 도로에 네, 붙어 있기 때문에 집을 짓기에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집이 16평으로 올라가 있지만 요거는 네, 건물은 이제 등기가 안 된 집이고요. 저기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고 이제 깨끗한 지하수로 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버님이 이런 식으로 네, 아로니아를 다 심어 놓으셨어요. 네, 바로 요 집. 뒤쪽에 밤나무가 많고요. 그리고 감나무가 있는데 일단 밤나무는 한 가마니 정도 나올 양만큼의 밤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혹시 시골에 내려오셔서 힐링하시면서 이렇게 사실 수 있는 그런 곳을 찾는다면 네, 추천드리고 싶은 집이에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원주택단지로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앞에도 전원주택 단지로 지금 이제 토지를 개발하고 계시고, 혹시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바로 제 눈앞에서는 가까이 지금 저수지가 보이는데 여기 지금 다 저수지예요.
네, 뭐 조그만 저수지 아니고, 네, 여기가 지금 도고에서 가장 큰 저수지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해가 이제 거의 다 졌거든요. <laughs> 네, 해가 질 때 왔기 때문에 살짝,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네, 보시면, 네, 바로 요 집입니다. 네, 약간 깔끔하면서도, 네, 집도 있기 때문에 여기 밭을 관리하면서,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요 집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쪽에도 지금 전원주택 단지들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도로가 2차선으로, 네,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으로 주차를 한 대를, 네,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경계는 요 초록색 울타리랑 이렇게 다 해놓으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그 밤나무랑 그 다음에 감나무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지금 집 뒤편으로 오시면 이렇게 나무들이, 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타원형으로 해서 저 밑에까지 쭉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너무 숨이 차네요. <laughs> 여기가 지금 워낙에 토지가 넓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네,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큰 소나무 한 그루가 심어져 있는, 네, 요 집, 네, 안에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들어가시면 뭐 토끼나 닭을 키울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비닐하우스를 만들어 놓으셨고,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아까 제가 밭 부분을 설명을 드렸잖아요. 네, 여기로 밑으로 바로 내려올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두셨고, 워낙에 저수지가 유명하다 보니까 전원주택도 들어오면서 바로 앞에도 전원단지로 개발 중이에요. 네, 여기를 보여드리자면 집의 살짝 느낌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밭이 넓은 그런 곳. 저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굉장히 넓어 보이죠? 지금 밭이 이렇게, 네, 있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 아로니아 나무들을 다 심어 놓으셨고, 네, 관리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약간 한적한 시골 마을에 지금 뭐 주말 농장 같은 걸로 운영을 하셔도 될 만큼, 네, 굉장히 넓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대문을 들어가시면 집은 이런 느낌. 저희가 그 안방 쪽에는 아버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쪽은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을 거고요. 우선 이렇게 지하수를 사용을 하시고 계시고, 여기 울타리를 쳐 놓으셨잖아요. 이쪽으로 네, 밭을 쉽게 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나무도 말씀드렸는데 밤나무, 감나무가 네, 굉장히 오래된 나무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 집을 네, 그대로 같이 네, 매입을 하게 되시는 거예요. 네, 토지만 매입을 하시면 요 건물도 같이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네, 요런 느낌으로 해 놓으셨습니다. 네. 안에는 아버님이랑 미리 제가 약속을 잡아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안에 저희가 이제 촬영하는 거를 조금 그러니까 저희가 사이트로 사진으로 올려 놓을 거예요. 네, 그래서 어플 다운 받으시고 OK부동산 사이트에 보시면 저희가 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던 요 토지가 궁금하시면요, 저희 OK부동산 엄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발품 열심히 팔고 있으니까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어플도 다운 받아주시고 사이트도 이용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